오늘은 봄의 두 번째 절기 우수였지만 절기가 무색하게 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은 아침 기온 오늘보다 1에서 5도가량 오르겠고요. 대부분 지역이 낮 기온 10도 내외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일교차 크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참 추웠죠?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 올라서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10도 내외, 그 밖의 대륙은 영하 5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낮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차차 기온 올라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 10도 내외가 되겠고요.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은 15도 내외까지 크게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강원 영동에는 내일 다시 바람이 최대 순간풍속 초속 30m로 강하게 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제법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도 많이 건조한데요. 건조함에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화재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불씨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특별한 눈, 비 소식 없이 중북부 지방에는 구름이 많겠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고 따스한 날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에는 유의하셔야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차츰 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날씨가 차가운 만큼 방심하지 말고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